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동포를 죽여서 모든 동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이천삼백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 포항무도한 왜적의 철망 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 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시오. 감옥 철창에서 백방 악형과 학대를 받는 우리 자매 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시오. 독립의 소식이니 곧 생명의 소식입니다. 왜적이 저희 멸망을 재촉하느라고 미국의 준비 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제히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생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아직은 미국이 몇 가지 관계로 하여 대병을 부응하지 아니하였음에 왜적이 양양자극하여 온 세상이 다 저희 것으로 알고 나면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이니 이황 히로히토의 멸망이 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 다 아는 것입니다. 우리 임시정부는 중국 중경에 있어 애국열사 김구, 이시영, 조완규, 조소앙 제씨가 합심 행정하여 가는 중이며 우리 광복군은 이청선, 김약선, 유동열, 조성환 여러 장군의 지휘하에서 총사령부를 세우고 각방으로 왜적을 방어하는 중이니 중국 총사령장 장개석 장군과 그 부인의 원조로 군비 군무를 지배하며 정식으로 승인하여 완전한 독립국 군대 자격을 가지게 되었으며 미주와 하와이와 멕시코와 규바의 각지의 우리 동포가 재정을 연속 구성하는 중이며 따라서 군비 군물의 거대한 후원을 연속히 보내게 되리니 우리 광복군의 기호가 날로 늘 것이며 우리 군대의 용기가 날로 자랄 것입니다.
고진감래가 뒤지 아니하나니 삼십구 년 전을 남의 나라 영지에서 신져서 근거를 삼고 거르고 줄이며 원수를 대적하던 우리 독립군이 지금은 중국과 영미국의 당당한 연맹군으로 외적을 타파할 기회를 가졌으니 우리 군인의 의기와 유망을 세계에 드러내며 우리 민족의 정신을 성추에 살포할 것이 이 기회에 있다 합니다. 우리 내시와 일본과 만주와 중국과 서백리아 각처에 있는 동포들은 각각 상을 지켜 있으니 외적의 군비상은 낱낱이 타파하시오. 외적의 철로는 일일이 파상하시오. 철병에 불이 날 길은 처처에 끊어 가리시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외적을 거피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순신, 김경업, 김덕령 등 우리 역사의 열렬한 명장 이사들의 공훈으로 강포무도한 외적을 타파하여 저의 섬속에 몰아넣은 것이 역사의 한두 번이 아니었나니 우리 민족의 용기를 발휘하는 날은 지금도 또다시 이와 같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시에서는 아직 비밀이 준비하여 숨겨두었다가 내외의 준비가 다 되는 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공포할 터이니 그대는 일시에 일어나서 우리 금수강산에 발붙이고 있는 외적을 일제히 함몰하고야 말 것입니다. 내가 와싱턴에서 몇몇 동포와 미국 친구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교섭하는 중이지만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가까워옵니다. 승인을 얻는 대로 군비 군물을, 군물의 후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희망을 가지고 이 소식을 전하니 이것이 즉 자유의 소식입니다. 미국 대통령 루스벨트의 선언과 같이 우리의 목적은 외적을 파한 후에야 말 것입니다. 우리는 백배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성을 세계에 한번 표시하기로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간이 비치나니 일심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회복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여 준행하시오. 이후에 또다시 말할 기회가 있으려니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하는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싸워라, 우리가 피를 흘려야 자손만대 자유를 회복할 것이다. 싸워라, 나의 사랑하는 이천삼백만 동포여.
아멘! 할렐루야! 누가 이승만을 친일파라고 하냐?
Who said you Syngman is pro-Japan, you bastards.
야, 이 개새끼들아. 이재명, 이재명아,
Hey, you, Lee Jae-myung.
이승만이가 친일파라고?
Is Syngman Rhee pro-Japan?
이 자식들이 말이야. 이승만을 친일파로 몰아서 없애버리려고 하는
They tried to eliminate Syngman Rhee.
국민들이여, 정신 차려요.
People, you must shape up.
왜 저렇게 이승만을 뭉개고 이승만을 없애려고 하냐?
Are you trying to diminish and remove Syngman Rhee
대한민국의 조선인민공화국을 세우려고 발버둥.
in order to raise up a D P R K?
자, 이 이승만의 워싱턴에서 릴테이프로 녹음하는 그 녹음 연설 때문에 대한민국이 독립이 된 거예요.
And this audio taping of Syngman Rhee's speech in Washington, that is why we see liberation among our nation.
이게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한 연설이에요. 사십이 년도.
And it's done within nineteen forty-two.
이 말이 전 세계에 번져가지고
And this speech is scattered throughout the globe.
여기서 아까 연설에서 뭐가 나와요?
What does it state?
머지않아 외놈들이 자업자득하여 하고 있으나 머지않아서 하늘에서 불벼락을 내릴 것이다.
That those foreigners, that they will be set
그게 뭐냐? 원자탄을 뜬다는 것을 이미 예고한 거예요.
a nuking. And he prophesies about this, nuking beforehand.
원자탄 때리는 것을 이미 벌써 알고 있었다. 아멘. 이 소식은 자유의 생명이요 생명의 소식이니 듣는 이마다 전하시오.
That this news is the life of freedom. That everyone who listens, you must send it.
나는 이거 다 외우고 다 됩니다.
I memorized this whole speech.
내가 처음에 이거 들을 때는 통곡으로 울었어요.
When I first listened, I cried out
왜? 이승만의 가슴이 내 가슴에 확 부딪혀오니까.
because Syngman Rhee's heart was attached to my heart.
그때 내가 입에서 애견도에 원망을 했어.
And I had a very small complaint.
이승만 대통령이 통일까지 해놓고 가시지.
I said, Syngman Rhee, you should have finished reunification.
왜 그걸 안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골 때리게 생겼어?
But I had to make this hard effort because you did.
이승만 대통령이 딱 하나 못한 게 자유통일.
The only thing that he could not complete is reunification.
이것은 여러분과 나의 숙제로 남겨둔 거예요.
But that is our assignment to finish.
한번 해보실래요?
Do you want to participate?